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지난 2021년 대선 과정에서 불거졌습니다. 검찰은 이 후보가 방송 출연에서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1처장을 몰랐다거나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용도 변경과 관련해 국토부의 협박이 있었다고 한 발언을 문제 삼았습니다. 결국 검찰은 지난 2022년 이 후보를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1심 재판부는 기소 2년 만인 지난해 11월 이 후보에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의 당선 무효형을 선고했습니다. 특히 이 후보가 김 전 처장과 함께 골프장에서 찍힌 사진을 두고 조작됐다고 말한 것은 골프를 친 적이 없다는 취지라며 허위 발언으로 판단했습니다. 또 경기도 국정감사장에서 성남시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과 관련해 국토교통부가 의무조항을 근거로 압박했다고 말한 부분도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현실의 법정은 아직 두 번 더 남아있고, 그리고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합니다.
하지만 2심 재판부 판단은 완전히 뒤집혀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이 후보의 김 전 처장 언급은 행위가 아닌 인식에 관한 발언이고 백현동 발언은 전체적인 의견 표명으로 봐야 한다며 처벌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
검찰도 자신들의 행위를 좀 되돌아보고 더 이상 이런 국력 낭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필귀정 아니겠습니까?
1심 당선 무효형, 2심 무죄라는 극적인 반전에 이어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잡힌 대법원 선고에서도 관련 쟁점을 따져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행위가 아닌 인식이었고 의견 표명에 가깝다는 2심 재판부의 판단을 어떻게 정리할지 관심입니다. 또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 불소추 특권이 적용돼 재판이 중단되는지 아니면 계속 진행할지 여부에 대한 결정까지 내릴지도 주목됩니다.